학교 가기. 에피소드 1 어쩌다 보니 거짓말. 나는 지금 근데 엄마야 라고 잘 놀란 적이 없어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 엄마야! <laughs> 엄마야! 그냥 악! 하고 놀라지 않나요? 네. 평생 말이라곤 섞어볼 일도 없을 줄 알았던? 핸드폰 좀 볼까? 아, 네, 우리 반 일진이자 우리 학교 일진 지현호에게 가방을 붙잡혀 여자친구 의미 없는 헛발질을 하고 있는 중이다. 대답. 절레절레. 핸드폰 내놔. 절레절레. 하, 좋은 말로 해서 안 되겠네. 너 나와. 네. 나 어떻게 되는 거니? 아, 근데 이게 가방이야. 거북이 등딱지야. 알차게도 채웠다. 조금 있으면 종칠 것 같은데? 그래, 조금 있으면 종이 칠 거고 선생님도 들어오실 거고. 이대로 학창시절 종치고 싶으면 계속 씹으려. 아, 무서워. <laughs> 그래, 지연호, 조금 있으면 종친다. 너 그러다가 담임 마주칠지도 모르니까. 그래도 양심은 남아있는 서주호가 날 구해주려고. 그 잡고 있는 애 가방은 놓고 곱게 데리고 나가. 네? 일진이 뭐 그렇지 뭐. 그때? 아이, 나 또 걘 줄 알았네. 그 뭐지? 야구부 에이스? <laughs> 지현호 머리를 출석부로 내리치며 CX <laughs> 담임? 어머니가 그렇게 보고 싶으면 모셔오게 해줄 수도 있다. 원하는가? <laughs> 원하는가 뭐야? 아, 쌤, 이건 그냥 감탄사. 저거 이어폰인가? 이게 뭐 이상한 까만 줄이 있어. 근데 너 유아일 끌고 어디 나가냐? 아, 쌤, 끌고 나가긴요. 어딜 와서? 애 가방 붙잡은 꼴이 딱 삥 뜯으러 끌고 나가려던 폼이다. 발뺌할 생각은 하지도 말라. 삥을 뜯으려고 한 건 진짜 아닌데요. 그건 진짜 아니긴 하지. 그럼 뭐냐, 유아일. 네가 말해봐라. 얘가 삥 뜯으려고 그런 거 아니니? 아, 그게 삥을 뜯으려고 한 건 정말 아니고요. 핸드폰을 뜯으려고 했습니다. 라고 수십 번을 외쳤지만 머릿속으로 앞으로 나에게 닥쳐올 끔찍한 미래를 상상하며 차마 입으로는 뱉어내지 못하고 제 문제집을 좀 보여달라고 하는 중이었습니다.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아, 뭐야. 얘 아까 있지 않았나? 어머나, 개소리. 오늘 재밌네, 아침부터. 뭐 문제집? 쌤한테 먹히는 것 같은데. 진짜 그렇게 생각하니, 너? 네. 지현호가 문제집을 보여달라고 했습니다. 당당. 저한테 범생이들은 가방에 뭘 놓고 다니길래 이렇게 거북이 등딱지 같냐면서.
애가 횡설수설하는 것 같은데? 도대체 뭐가 들었는지 어떤 문제집을 사용하는지 궁금하다고 가방을 뒤지려고 했던 거거든요. 음? 야, 너 나한테 뒤지고 싶냐? 입모양으로 그랬대. 나도. 뭐 할까? 우선 나를 믿어봐. 말 걸지 마. 그러다 선생님한테 뒤질 수가 있어. 걱정하지 마. 내가 구해줄게. 말 걸지 마. 이거 해야겠다. 말 걸지 마. 그러다 선생님한테 뒤지는 수가 있어. 뭐? 뒤져? 뭐, 너 진짜 제정신? 아무래도 지연호가 공부에 관심이 생겼나 보죠? <laughs> 지연호한테 여자친구가 생겼다는 소문은 들었다. 지연호, 정신을 돌아오게 만들 해답은 나도 아닌 내가 들고 있는 이 출석부도 아닌 여자친구에 있는가. 지연호 표정의 3단 변화를 실시간 라이브로 감상하며 생각했다. 지연호는 소문으로라도 나랑 여자친구를 엮이는 게 뭐 먹은 표정을 지을 정도로 싫은가 보다. 정중하게 사과해야지. <laughs> 그럼 다음 시험에서 지연호가 받을 성적표를 기대해도 되는가? 한 대 맞는 거 아니야 이거? 수업을 듣는 내내 뒤통수가 따갑다. 조금만 자세를 조금만 바꿔도 괜시리 더 따가운 기분이 들어 움직일 수가 없다. 아일, 지연호가 자꾸 너 쳐다봐. 알아, 유나야. 집중이 하나도 안 된다. 나 학교 끝나고 집에는 무사히 돌아갈 수 있을까? 쟤네 어차피 야자도 안 할걸? 야자하고 가면 마주칠 일 없을 거야. 아, 나 오늘 야자 안 할라 그랬는데. 아, 벌써 배 꺼졌어. 얘 이상하게 <laughs> 죄송합니다. 또 이분 팬이 있을 수 있어. 말 조심해야지. 장난해? 방금까지 먹었잖아. 아, 몰라. 걔 배고파. 지성이 배고파서 대학 못 감. 배가 고파? 빵이나 먹을래? 지연호가 쏘는 거니? 미쳤냐, 귀찮게. 유나야, 나 방금 엄청난 아이디어가 생각났어. 뭔데? 네가 나한테 삐질 때마다 내가 뭘 사주지? 내가 삐질 때마다, 아, 빵! 유아이 네가 매점에서 빵 사다 주잖아. 그치? 내가 빵을 사주면 너 바로 기분이 풀리잖아. 야, 그 말은 네가 빵 셔틀, 아니, 내가 먹을 거에 흔들리는 기분파란 뜻이니? 아니, 아니, 그거야 뭐 나도 그렇지. 어쨌든, 그러니까 내가 일진이들한테 빵을 시원하게 쏘고 진심으로 용서를 빌면 쟤네도 유나 너처럼 나를 용서해주지 않을까? 근데 저 일진이들 빵을 별로 안 좋아하면 어떡해. 아니야, 내가 분명히 들었어. 쟤네 빵 이야기하는 거. 그래? 그러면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은데. 그치? 너도 좋다고 해줄 줄 알았어.
서주호 정지성 배고파서 뭐야? 아, 서주호 정지성 배고파서 대학 못 간다는데 너도 빵 먹을래? 뭐야, 갑자기 뭔 빵 타령이야? 아까도 먹었잖아. 지연호 너 설마 유아를 시키려고 그런... 잠깐만! 내가 너희들한테 빵을 쏠게. 빵, 빵, 빵이야, 빵이야. <laughs> 아, 깜짝아. 뭐, 빵? 부탁이야, 쏘게 해줘. 뭐야, 왜 저래? 몰라, 잠꼬대 하나 보지. 그냥 무시해. 거절은 거절한다. 그럼 나 매점 후딱 갔다 올게. <laughs> 진짜 웃기다. 아, 심장 달려라. 아줌마 여기 빵. 근데 일진 애들은 무슨 빵을 좋아할까? 그냥 종류별로 하나씩 사가면 되지 않을까? 아줌마 초코빵, 피자빵, 크림빵, 메론빵 하나씩 주세요. <laughs> 나왔다! 와. 아, 팔 아파. 방금 주문한 거 말고 고구마빵 5개 주세요. 누구세요? 누구? 안녕! 안녕이라니. 안녕. 얘 우리 반 일진 애들 친구 아니야? 같이 다니는 거 몇 번 본 거 같은데. 걔네 저런 빵 되게 싫어해. 저거 사가면 털려. 이상하다. 서주원은 분명 메론빵 좋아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입맛이 바뀌었나? 아, 고마워. 근데 잠깐만. 왜 4개가 아니고 5개야? 내 거. 내 거. 아, 괜찮구만. 뭐하지? 이제 와서 누구세요? 이래놓고 5개 다 가져갈 건 아니지? 나도 하나 먹고 싶은데. 나도 하나 먹고 싶은 데는 좀 이상한 것 같아. 좀 오바야. 누구세요? 5개 다 가져갈 건 아니지? 이거 중간 거 해보자. 이래놓고 5개 다 가져갈 건 아니지? 나 돼지 아니야. 아, 네. 아유, 당연히 아니시죠. 계산. 아, 네, 네, 계산하겠습니다. 일진이들은 빌붙기도 되게 아무렇지 않게 하는구나. 그리고 일진이들은 대체적으로 공통적으로 고맙다는 단어를 모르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. 운동장 갔다가 바로 오는 거라 돈이 없어. 어? 아예 내 마음을 읽었네? 아유, 뭐야 이거. <laughs> 내 욕하고 있었지? 네. 고마울 텐데. 무슨 말이야? 좀 내가 이해력이 부족한 건가? 워, 빵 셔틀 나간다. 빵 셔틀이라니 그런 거 아니야. 그냥 내가 사주고 싶어서 사주는 거야. 그래, 맞네, 빵 셔틀. 어이가 없다는 듯이 쳐다본다. 뭐야, 왜 둘이 같이 들어와? 근데 왜 이렇게 늦었어? 안 뛰어? 그래, 여기 일단 받고 있잖아. 빵도 줬고 이제 솔직하게 마음을 털어놓고 사과만 하면.
있잖아. <laughs> 뭐야, 와. 거의 랩인가 봐. 있잖아, 내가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봤는데 내가 잘못한 것 같아. 나도 사실은 요즘 떼어내고 싶은 남자애가 있는데 그래서 내가 네 마음을 알 것 같거든. 싫어하는 애가 들이대는 것도 싫은데 여자친구를 엮이기까지 했으니까 얼마나 싫겠어. 뭐야, 초코빵이 없는데? 이게 빵이라고 할 수 있냐? 헐, 내 피자빵은 시루떡 시루떡 고구마짱 시루떡. 하, 지성이 대학 못 가면 오늘 피자빵 못 먹어서 그런 줄 알아라. <laughs> 어쩌냐, 빵 셔틀 실패네. 얘들아, 내 사과 듣고 있는 거야? 얘들아. 이 자식 날 속였네? 이 검은 봉지를 애들한테 던지며 먹어. 아, 최승현 역시 내 친구. 그렇지, 빵은 초코빵이지. 뭐야, 피자빵도 있어? 시루떡 시루떡 고구마빵은 시루떡 아싸 피자빵. 얘 정신없다 애가. 아. 정지성 이제 대학 가겠네. 시루떡 지성이 배 이미 빈정상해 불었어. 그래서 대학을 못 간다네. 고구마빵은 이제 내가 다 먹으면 되는 거지? 뭐야, 나 지금 낚인 거야? 부들부들. <laughs> 하여튼 저 또라이 어쩐지 이상하게 최승현이 좋아하는 것만 들어있다 했다. 야, 근데 너 아까 우리한테 뭐라고 한 거냐? 어? 아, 미안하다고 빵 주면서 사과하려고 한 건데. 아, 그래? 그럼 글렀네. 이 빵은 네가 사온 게 아니잖아. 저기 있는 제가 사온 거잖아. 아, 고맙지? 또라이? 근데 너 계속 거기 서 있을 거냐? 어, 그럼 이만 자리로 갈게. 빵 맛있게 먹어. 쭈글쭈글. <laughs> 뭐야? 쟤 왜 나한테 고맙다고 안 해? 뭐야, 진짜 이상한 애잖아. 우와, 근데 되게 좀 재밌네요. 근데 엔딩까지는 보기가 좀 힘들 것 같아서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진에게 찍힌 날. 관심 있는 분들 플레이 <laughs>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이게 좀 재밌긴 하네. 근데 야구하는 애는 어떤 옷을 좋아할까? <laughs> 커플룩 이런 게 있구만. 와, 뭐 좋아하지 딱 뜬다. 와. 귀여워. 얘네 약간 이렇게 생긴 것 같아. 오. 우. <laughs> 아, 얘 좀 멋있긴 하네. 여튼 안녕! <laughs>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. 이거는 아마 이어서 안 할 것 같고요. 다음 다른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